자, 안녕하세요. 토지투자 상담사입니다. 자, 오랜만에 인사드리게 되었고요. 제가 지금 목소리가 좋지 못해요. 그래서 목소리가 잘 안 나오고 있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자, 오늘은 새만금에 투자 안하면 바보라는 주제를 가지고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강력한 주제를 가지고서 이야기하냐면요. 요즘 들어서 또 이슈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새만금은요, 계속 이슈가 터집니다. 그만큼 호재가 많이 발생되는 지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토지 가격은 계속 상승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요. 그렇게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은 기사를 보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사를 보니까 군산시 새만금의 수산식품 수출 가공 클러스터 조성한다. 이게 2020년도 6월 17일에 승인난 기사고요. 새만금 수산식품 클러스터 연구용역 최종 보고회 개최, 450억 원 투입, 산학연구센터, 수출유통 협력지원센터, 아파트형 공장 등 신축, 이렇게 써져 있지요. 새만금 수산식품 클러스터 조성을 이렇게 만든다네요. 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클러스터가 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클러스터. 자, 여기 나왔네요. 클러스터, 연관이 있는 산업의 기업과 기관들이 한 곳에 모여 시너지 효과를 도모하는 산업 집적 단지, 여러 가지를 한데 모여놓은 게 클러스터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클러스터는 굉장히 큰 규모다라는 걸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네. 그래서 한번 찾아본 거고요. 자, 다음 기사 볼게요. 자, 다음 기사입니다. 새만금 산단 전기자동차 클러스터 조성 본격화. 이거는 2020년도 1월 10날 승인난 기사고요. 자, 새만금 개발청 친환경 전기차 제조업체 3개사와 입주계약 체결. 이렇게 써져 있죠. 자, 보세요. 전기자동차 클러스터 조성 본격화, 이렇게 써져 있잖아요. 자, 전기차도 클러스터를 만든다는 거죠. 네, 그렇게 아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전북도 새만금 지역 상용차 자율주행 테스트베드 구축사업 최종 선정, 2020년도 6월 23일에 승인이 난 기사고요. 자, 여기서 보니까요. 전라북도와 군산시가 산업통상자원부가 주관한 새만금 지역 상용차 자율주행 테스트베드 구축 사업에 최종 선정되어 국비 등 200억 원을 확보하면서 본격 사업 추진에 나선다.
이렇게 써져 있죠. 이런 것도 지금 돼가고 있고요. 다음 기사 보도록 할게요. 전북도 자율주행 농기계 개발 등 농기계 클러스터 구축 사업 본격 추진. 연구개발지구, 실증지구, 생산지구 연계, 농기계 산업 삼각벨트 구축. 자, 이렇게 써져 있고요. 이게 2020년도 6월 10날에 승인한 기사고요. 자, 농기계, 뭐 자율주행 농기계래요. 이런 것들을 생산, 실증 개발, 이런 것들을, 자, 클러스터를 새만금에 만든다는 거예요. 자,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죠. 클러스터, 여러가지 연계된 산업들하고 집약화를 시키는 곳이 클러스터라는 거죠. 집중 육성을 시키는 게 어떻게 보면 클러스터라는 거죠. 규모가 굉장히 크겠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니까요, 전라북도가 2030년도까지 7개 분야에 총 1765억 원이 투입되는 농기계 클러스터 구축 사업을 본격 추진한다. 자, 이렇게 써져 있어요. 1765억 원이 투입이 된다는 것이죠. 네, 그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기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기사입니다. 전북도 새만금의 그린수소 생산 클러스터 구축 추진, 이렇게 써져 있어요. 이게 2020년도 6월 21일에 승인한 기사고요. 자, 정부 예타 조사 준비 착수. 요번에 예타가 선정이 된 거죠. 2026년도까지 5천억 원 투입. 네, 이렇게 써져 있지요. 자, 전라북도가 새만금 산업연구용지 509에 그린수소 생산 클러스터 구축을 추진한다. 이렇게 써져 있지요. 보세요. 그린수소 생산 클러스터 구축이래요. 여기서도 또 클러스터 얘기가 나오죠. 네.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새만금은요, 뭐 기업 하나 두 개 들어오는 개념이 아니고, 뭉탱이로 들어오는 거죠. 다 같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 산업 자체가. 예. 어떻게 보면 이런 것들은 다 4차 산업이에요. 좀 자동차도 그렇고, 지금 뭐 여기 에너지 부분, 그린수소, 이런 부분 다 어떻게 보면 4차 산업이기 때문에, 새만금은 4차 산업의 전진기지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기사 볼게요. 자, 다음 기사입니다. 새만금의 재생에너지 클러스터 조성 본격. 자, 2020년도 5월 27일에 승인한 기사예요. 새만금 재생에너지 클러스터 조성 사업이 본격 추진된다. 자, 군산시는 새만금 산업단지에 입주하기로 한 재생에너지 관련 국가연구기관 4곳이 연말 안에 모두 착공할 계획이라고 27일 밝혔다. 이렇게 보고요. 새만금에 입주하는 기관은 수상형 태양광 종합평가센터, 자, 에너지산업융복합단지, 종합지원센터, 해상풍력 산업지원센터, 신재생에너지 전문인력 양성센터 등이다. 이렇게 써져 있고요. 자, 사업비는 1,000억 원 규모이고 2022년부터 23년에 차례로 완공될 예정이다. 이렇게 써져 있고요.
군산시는 이 지역의 사업비 3천억 원 규모의 재생에너지 국가종합실증연구단지와 1,500억 원의 그린수소 생산 클러스터 조성 사업을 유치하는 방안도 추진하고 있다. 이렇게 써져 있지요. 아까 그린수소 클러스터랑 연관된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재생에너지 클러스터라는 거죠. 예, 굉장히 큰 규모가 되는 것이죠. 자, 다음 기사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기사입니다. 정총리 새만금 그린수소 거점으로 육성. 자, 2040년도까지 1000여 개 수소 전문 기업 양성, 이렇게 써져 있지요. 재생에너지 그린수소 에너지로 쓰는 그린산단 조성. 수소경제 선도국 위에 수소경제 전환 가속화. 자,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니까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2040년도까지 1000여 개의 수소 전문 기업 양성이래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린 수소 거점 육성을 새만금에다 한다는 거예요. 2040년도까지 1000여 개의 수소 전문 기업을 양성을 한대요. 그러면 새만금에 기업들이 많이 들어가겠죠. 여기가 가장 많이 들어가겠죠. 거점으로 육성한대잖아요. 네, 그걸 보시라는 거죠. 지금 기업들은요, 새만금에 온다라고 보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네. 다음 기사 볼게요.
새만금의 대규모 데이터 센터와 창업단지가 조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6천억 원이 들어가는 대규모 사업입니다. 투자기업에는 태양광 발전 사업권 혜택을 주는 방식으로 사업자를 모집할 예정인데 국내 대기업이 참여 의사를 밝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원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새만금 4호 방조제 뒤편에 있는 산업연구용지입니다. 이곳에 디지털 산업시대에 없어서는 안 될 대규모 데이터 센터와 창업 클러스터가 들어설 전망입니다. 사업비는 데이터 센터 5천억 원, 창업 클러스터 1,000억 원 등 모두 6천억 원 규모입니다.
신재생 에너지 태양광을 직접 연계하는 그런 RE100에 준하는 수준을 실현할 수 있는 그런 데이터 센터이기 때문에 글로벌 경쟁력을 충분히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사업자로 선정되면 200메가와트 규모의 새만금 수상태양광 발전 사업권을 인센티브로 받습니다. 20년간 운영할 경우 최대 2천억 원의 수익을 기대할 수 있어 기업들의 관심이 높습니다. 데이터 센터와 창업 클러스터는 국내 대기업이 제안한 사업인데 이번 공모에도 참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새만금 개발청은 국제협력용지에 산업단지를 조성하는 사업과 관광 레저용지에 숙박시설 등을 짓는 개발 사업에도 태양광 발전 사업권을 제공해 투자자를 공모할 계획입니다.
새만금에 젊고 활기찬 에너지를 불어넣을 것이며 또 새만금 산단의 4차 산업을 견인할 원동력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투자 기업들이 발전 사업권만 따내고 투자를 소홀히 하지 않도록 5년 내 사업을 완료하도록 강제할 계획입니다. 새만금 태양광 2.4기가와트 가운데 투자 유치형으로 배분된 발전 용량은 1.4기가와트입니다. 새만금 태양광 발전 사업이 기업들의 투자를 이끌어내는 마중물이 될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JTB 뉴스 하원호입니다.
자, 다음 기사입니다. 새만금 재생에너지 국가종합실증연구단지 구축사업 최종 선정. 이게 2020년도 6월 30일에 승인한 기사고요. 자, 산업부 한국에너지기술평가원과 협업하여 과기부 의견을 반영한 기획보고서 논리 보완 등 체계적이고 발빠른 대응 결과 이렇게 써져 있어요. 이게 재생에너지 국가종합실증단지 조감도래요. 네, 이렇게 만든다네요. 네, 이렇게 써져 있어요. 자, 전라북도는 2020년도 2분기 부처 예비타당성 조사 대상 사업에 새만금 재생에너지 국가종합실증연구단지 구축사업이 최종 선정되었다고 밝혔다. 이렇게 써져 있어요. 자, 예타가 선정이 되었어요. 예비타당성 조사가. 어차피 새만금은 국가에서 하는 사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예타를 한다고 해서 당연히 통과가 된다고 보셔야 돼요. 이거는 뭐 형식적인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 기사 볼게요. 자, 다음 기사입니다. 새만금 개발청 경기 위축 심화에도 새만금 투자 가속 이렇게 써져 있죠. 2020년도 6월 30일에 승인한 기사예요. 재생에너지 관련 2개 기업 새만금 산단 1209의 입주 결정, 이렇게 써져 있어요. 자, 새만금 개발청은 30일 재생에너지 부품 제조기업인 주 플러스포와 주 주황산업이 새만금 산업단지 입주를 결정했다고 밝혔다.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자, 새만금 산단 109 16,000제곱미터의 부지에 사업비 111억 원을 투입해 ESS, PCS 등 전력 저장 변환장치를 개발 생산할 계획이다. 고용은 32명으로 예상된다. 자, 그리고 주황산업은 새만금 산단 209 26,000제곱미터의 부지에 83억 원을 투자해 수배전반 제어장치 등 전력운용장치 생산하기로 했다. 고용은 30여 명이다. 자, 이렇게 써져 있어요. 자, 아까 재생에너지 클러스터 만든다고 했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그린수소 클러스터도 만들겠다. 여기는 다 무조건 클러스터예요. 규모가 상당히 크다는 거죠. 다 단위가 1,000억 원대 뭐 몇천억 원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새만금은 이런 것들이 몇 수십 개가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지금은 시작에 불과한 거예요, 이거요. 자, 그래서 제가 새만금에 투자 안 하면 바보라고 주제를 쓴 이유가 이거예요. 네, 지금은 시작 단계에 불과한 거예요. 새만금 사업은요.
제가 볼 때는 저 죽을 때까지도 이 사업은 진행이 돼요. 지금 세종시도 아직까지 진행이 되잖아요. 그죠? 몇십 년 동안 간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새만금은 그 규모가 아니에요. 거긴요. 엄청나게 큰 규모란 말이에요. 그럼 하루아침에 끝나지 않아요. 네, 몇십 년 동안 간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이 새만금은 어차피 시작이 됐어요. 이거 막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마음 푹 놓으시고 투자하시면 돈 벌 수밖에 없어요. 무조건 돈 법니다. 원래 투자 상담을 하다 보면 돈을 무조건 번다라고 말하진 않아요. 그런데 새만금은 무조건 돈을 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제가 그렇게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여기는 너무 많아요. 차고 넘쳐요. 그렇기 때문에 망설일 필요가 없어요. 지금 가격은요 너무나 저렴한 거예요. 어떤 분들은 굉장히 비싸다라고 하는데 아직 올라갈게요. 몇십 년 동안 올라간다고 봐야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는요 엄청 저렴한 거예요. 평당 100만원? 너무 저렴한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빨리 선점하시는 게 가장 좋은 선택이에요. 어떤 분들은 그러죠. 싸고 좋은 걸 찾아요. 싸고 좋은 건 없어요. 예, 급매요? 급매가 나오긴 하죠. 나오는데 그것은 인맥, 인과관계를 통해서 거래가 되는 것이지 여러분들한테 안 갑니다. 그런데 저는 그런 토지들을 확보하고 있어요. 인맥을 통해서. 여러분들 발품을 팔잖아요. 발품을 팔아서 새만금 쪽을 한번 가서 부동산도 보시고 지주작업 한번 해보세요. 지주들은 농림지역도 100만원 부릅니다. 지주들은 잘 몰라요. 부동산이 뭔지 모르기 때문에 절대농지도 무조건 100만원, 인접지다 무조건 100만원, 그렇게 불러버려요. 모르니까 오히려 지주들이 더 비싸게 불러버리더라고요. 토지는 그렇게 거래가 되는 게 아니고요. 그 동네에서 소진이 되는 거예요, 사실요. 예, 좋은 토지는 그 동네에서 소리 소문 없이 소진이 돼요. 저희가 그런 것들을 확보를 하는 것이죠. 그분들하고 좋은 인연을 만들어서 가져오는 것이지 하루아침에 가서 구할 수가 있다? 천만에요. 못 구합니다. 예, 제가 장담해요. 그런 토지는 없습니다. 예, 싸지도 않고요. 그래서 저를 믿고요. 저한테 연락 주시는 게 가장 빨라요. 저는 몇십 개의 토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예, 그것도 인과관계를 통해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좋은 토지를 안내해 드리려고 최대한 하고 있죠. 물론 가격은 싸진 않아요. 싼 거는 저쪽 산 쪽으로 가야죠. 그리고 저쪽 새만금 개발지에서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으면 좀 싸겠죠. 저는 인접지 위주로 컨설팅을 해드리죠.
네, 인접지가 굉장히 장점이 많기 때문에 제가 인접지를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것이지, 인접지가 안 좋다? 그거는 초보자죠. 네, 그렇게 아시면 되겠고요. 자, 제가 오늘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